오늘은 관형절에서 관계관형절하고 동격관형절을 살펴볼게요. 관형절이란 주어 서술어의 문장이 뒤에 치언을 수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관계관형절은 do not과 똑같아요. 동격관형절은 모찌랑 똑같아요. 관계관형절은 뭔가 구멍이 뚫려 있죠. 즉 생략된 성분이 있어요. 즉 수식하는 관형절에 생략된 성분이 있고 뭐가 생략됐는데 그 내용이 뒤에 치언으로 나와요. 예를 들면 내가 읽은 책, 목적어가 생략돼 있죠? 목적어가 뒤에 나와요. 이런 형태, 즉 뭔가 빠진 부분이 있고 그 뒤에가 얘 내용과의 관계를 설명해줘요. 주어가 빠졌니? 목적어가 빠졌니? 그 관계를 설명해준다 해서 관계 관형절이라고 합니다. 동격 관형절은 빠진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관형절 자체가 완벽한 하나의 문장입니다. 그러면 뒤에 있는 치언과 어떤 관계니? 이 치언의 내용을 설명해줘요. 모찌랑 똑같아요. 모찌가 있는데 앞에 있는 관형절에서 아, 딸기가 들어갔구나, 바나나가 들어갔구나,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겁니다. 소식인데 어떤 소식이야? 아, 그가 왔다는 소식이구나. 이런 겁니다. 그가 왔다는 소식, 봄이 왔다는 뉴스, 뭐 그런 것들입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관계관형절은 do not하고 똑같아서 생략된 부분이 있고 그 생략된 게 뭔데요? 뒤에 치언으로 나옵니다. 동격관형절은 생략된 건 없고 꽉 차 있어요. 모찌처럼. 근데 뒤에 있는 치언의 내용을 앞에 관형절 설명해 주는 겁니다. 모의고사를 확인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고삼 삼월입니다. 관형절 중에서 종류를 찾는 겁니다. 나는 동생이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했다. 동생이 좋아하는 음식을 수식하죠. 동생이 좋아하는, 완벽하지 않죠? 무슨 절입니까? 관형절 중에서 관계관형절 되겠죠? 디귿 보겠습니다. 교실에 있던 학생. 완벽하지 않죠? 학생들이 교실에 있었다. 글 되겠죠? 이것도 생략된 게 있으니까 관계관형절. 자, 그 다음에 리을 보겠습니다. 악어가 물 밖으로 나온다. 완벽하죠? 생략된 게 없죠? 사실과 동격이죠. 동격관형절. 비읍. 나는 그 사람이 너를 속일 줄을. 자, 그 사람이 너를 속였다. 완벽한 문장이죠? 줄은 의존명사입니다. 것, 수, 체 그런 거 비슷한 겁니다. 내용은 동일하죠? 그 사람이 너를 속인 게 바로 이 줄이니까 동격이 되겠습니다. 또 동격과 관계를 구분하는 문제였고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연습하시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습니다.